중급 둘째 날 장요한 목사님을 통해 큰 깨달음을 주신 아버지께 감사드립니다. 장요한 목사님이 더 많이 안아주세요 하셨을 때 성령의 감동이 강하게 일어나며 내 팔을 모든 사람에게 열어라. 작은 몸짓을 통해 주의 사랑과 위로가 전해질 거란다 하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순식간에 지나온 내 행동들을 회개하며 마음이 너무나 아팠습니다. 사실 학창시절부터 내게 기대고 안기고 매달리는 것을 친구들이 좋아했고 교회에서는 더 많이 그랬습니다. 그런데 대개는 억지로 받아주고 안아줬습니다. 귀찮게 여기기도 했습니다. 언니, 집사님 안아줘서 고마워요. 마음이 평안했어요. 하며 눈물 흘리던 사람들을 기억하니 아무런 감정 없이 대하던 지난 일이 너무나 가슴 아팠습니다. 이제부턴 억지로가 아니라 주의 사랑과 위로가 작은 포옹을 통해 전해지길 간절히 기도하며 사모하는 마음으로 안아줄 것을 결심했습니다. 기도치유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사랑과 긍휼이지요. 작은 몸짓에 담긴 주님의 큰 사랑과 심정을 깨닫게 해주신 성령님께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목사님들께도 감사드립니다.